오씨, 개 못생겼네. <laughs> 아, 개 못생겼는데?
괜찮은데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싸풋볼 짱돌입니다. 여기가 약간 생소하죠? 제가 원래 맨날 축구장에서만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 여기 바로 대구공항인데요. 어쩌다 보니까 제가 <laughs> 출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연찮게 우리 대유튜버 조팡매가 저를 이제 꼬셨습니다. 런던 가자. 그 시간이 마침 돼서 이제 콜을 했는데 여기 있죠, 여기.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조팡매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저를 또
아유, 너무 좋죠. 저도 동행자 찾고 있었는데 사실은 이제 유튜브를 하시니까 예, 저 통하는 부분도 많을 것 같고 제가 오히려 도움도 많이 받을 것 같고 너무 이렇게 좋은 이런 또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가팡매. 야, 또 저도 또 런던이 또 처음이다 보니까 또 궁금하기도 하고 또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팡매가 또 컨텐츠 촬영을 한다고 해서 열심히 또 도와주고 또 나름대로 또 브이로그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유로파 경기 보셔야죠.
아, 그러니까 또 유로파 경기도 또 보여준다고 하니까 아, 이게 다 감개무량할 따름인데.
그러니까 손흥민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 그래 나오지 않을까? 벤치는 있을 것 같은 생각이.
예, 최소 벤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대구공항에서 런던을 가게 되었는데 직항은 없고 이렇게 두 장 이렇게 상하이 푸동공항이라고 저도 처음 가보는데 여기서 또 경유를 무려 13시간 동안 <laughs> 예, 할 것 같고 약간 에피소드도 많을 것 같은데 예, 말이 좀 길어지면은 좀 재미없으니까 푸동공항, 상하이 푸동 공항에서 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你好。两杯冰美式。
两杯冰美式，大杯。
大杯是的。
뭔데?
중국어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冰美式거든요. 冰美式. 冰이 얼음 빙이고요. 美式가 美가 미국 할 때 미자예요. 式가 이제 미국식 할 때 미국식 커피.
커피가 咖啡.
咖啡이고 그거는. 네. 冰美式咖啡 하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레전드.
Take away? 아, 不要了。谢谢。
지금 자리를 잡고 지금 시간을 뻐기려고 이렇게 세팅 완료해놨습니다 지금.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어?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좋은 소식?
네.
뭔데?
벌써 30분 지났습니다.
<laughs> 이런 긍정 마인드를 받나?
<laughs> 벌써 30분 지났습니다.
이런 긍정 마인드를 받나?
26분 지났는데.
<laughs> 환장한다. 아, 이게 지금 그러니까 13시간이면은 밤이 돼야 되네.
사실 말이 13시간이지 하루 지나야죠.
아, 그렇지.
<laughs>
새벽 2시가 돼야 된다. 오케이, 할 수 있을 거야. 돌고 돌아 스벅. 아, 뭐 아쉬운 대로 뭐 먹어야지 뭐.
치킨 먼저 드실래요? 소고기 먼저 드실래요? 결정해 주십시오.
소고기 먼저 먹는 게 나을 것 같을 때 먼저 뭔가 맛있을 것 같으니까.
오케이. 네, 궁금한데 이유가 어떻게 되시는 건지.
이게
소고기를 픽하신 이유.
뭐라 해야 될까? 보통 돼지고기랑 소고기도 소고기 먼저 먹지 않나? 아닌가?
그렇습니까?
<laughs> 아닌가?
<laughs> 사람이 점점 이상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스벅.
중국 맛인데요? 중국 향신료 맛 안 나세요?
향신료 맛이 좀 나긴 나는데, 근데 이게 엄청 이질적인 건 아닌 것 같은데? 난다.
네, 중국 맛 들어가 있네. 괜찮네요. 이 정도 괜찮으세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 정도 향신료는 뭐.
치킨 드시죠, 형님.
치킨.
이것도 안에 중국 뭔가 있어 보이네.
이거 보이나 모르겠네. 치킨이면 치킨.
이건 없네요.
아, 진짜?
예.
그렇네.
예. 맛은 있다, 그죠?
5시 12분. 진짜 거의 5시간 있었네.
예.
생각보단 시간이 잘 간다.
예.
생각보다.
둘이 있으니까 좀 나아요.
무조건이지.
진짜 혼자 있으면 아,
아, 이건 너무 공항에 좀 서운하다. 음식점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쵸. 그러니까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환승객 대우가 너무 별로네.
트랜스퍼 대우가 별로다.
예. 못 가게 하는 데도 많고 다 막아놓고 딱 여기만 있어라 하는데 식당 제대로 없고, 쇼핑할 데도 없고.
가두리 양식 제대로.
이게 좀 약간 동방항공 별로다 하는 사람들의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적당히 내가 봤을 때는 4, 5시간 정도는 괜찮은데 13시간을 있기에는 좀 괴롭습니다, 여기.
진짜 막연하게 기다리려고 하면은 좀 고역이긴 하다.
맞아.
결국 예, 여기 다시 왔습니다. 맛있을 것 같은데 뭔가.
네, 맞을 것 같아요.
현재 시간 저녁 8시 42분, 약 5시간 남았습니다.
8시 40분.
지금 그 로밍 데이터를 하루 할당량을 다 써가지고 200kB? 예, 그 속도로 지금 쓰고 있는데, 와, 그때부터 지금 시간 가는 속도도 200kb로 가고 있어.
아, 진짜 와이파이 속도랑 비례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
그치?
이게 마파두부랑 규동 섞인 것 같은데
맛있어 보이는데요?
진짜. 중국.
와, 계란찜 촉촉하게 죽이는데요. 와, 진짜 맛있는데요.
아, 진짜?
네. 아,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계란찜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그 정도라고?
네, 진짜 진짜 드셔보십시오.
계란찜?
네. 와, 미쳤는데?
와,
개맛있죠?
이게 간이,
네. 와, 감칠맛 싹 올라오는데. 와, 계란찜에 감동받는 건 처음이네.
와,
그럼 장어도 이게 약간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약간 그런.
조합인데.
예. 진짜 나쁘지 않은데요?
이 정도면 뭐.
오늘 약간 K리그 유튜버로서 깊은 고찰과 지금까지의 리뷰와 앞으로의 콘텐츠의 방향성에 대한 좀 깊이 있는 콘텐츠를 하려고 그랬는데 결국 또 먹방 콘텐츠. 또 먹다 먹다 갈 것 같은 느낌이죠.
로컬 마파두부는 이런 향신료 맛이 딱 올라오는구나. 괜찮네. 약간 마라도 아닌 것이 마라 같으면서도 약간 그런 향신료 맛.
예. 자, 이제 현재 시간 9시 반. 자, 10시, 11시, 12시, 1시. 4시간, 4시간 정도 다 왔습니다, 이제.
드디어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와. 근데 그거 알지? 다 왔다고 생각할 때가 제일 안 갈 수도 있는 거, 시간이.
예, 비행기 타고 또 12시간 있어야 되니까.
도망가시죠,
현재 시간 밤 10시 23분입니다. 약 3시간 뒤면은 탈 수 있습니다. 지금 못 참고 지금 누워있어요. 아. 이제 슬슬 한계가 오지?
예, 진짜 합니다.
<laughs> 우리 한 10분 남았다 이제. 진짜 다 왔다. 개 크다.
진짜 개큰데요.
와.
아, 이거 뭐 동방항공 타면 누워서 간다 하더만 다 거짓말, 다 거짓말.
우와.
서서 가야 돼, 서서 가야 돼.
사람 진짜 많다. 이거 풀 북인데? 거의?
거의 풀부킹인데 진짜.
Oh my god.
우리 옆자리만 없으면 됩니다.